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주콘에 해설하러 온 김에 PTR 패치가 떴어요. 이렇게 1.36.2 PTR2가 노트가 떴기 때문에 같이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부분이 좀 바뀌었고요. 제가 처음에 좀 어이가 없다라고 평가된 부분들도 좀 수정이 됐고, 또 좀 역시나 항상 그래왔듯이 1차보다는 2차가 좀 더 합리적인 방안이 되긴 했습니다. 다만 내용을 어디서 가져왔느냐에 대해서는 그 백투 채널에서 이제 유럽에서 활동하는 이제 백투가 한 건 아니고 백투 내에서 다른 이제 이런 패치 note, suggestion note를 이제 제안서를 쓰는 친구가 있는데 거기서 어느 정도는 조금 가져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번씩 읽어보면서 살펴볼게요. 말들이 나왔던 부분도 이번엔 좀 수정이 돼가지고 좀 볼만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휴먼이고요. 집이 아니기 때문에 메모장보다는 이렇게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아케인 타워의 피드백 원래 12였는데 안 그래도 이건 좋은 타워로 평가받는 타워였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타워였는데 피드백 데미지를 16까지 올려주면서 좀 과하다. 그래서 이 패치와 일꾼의 그 체력 패치, 또 militia 지속시간 패치가 들어가면서 이제 휴먼이 굉장히 좋아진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케인 타워를 완벽하게 롤백은 하지 않고요. 약간 조절을 하면서 너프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나이트의 Thundering Blade 업그레이드, 이거는 뭐 휴먼 선수들도 이제 의견을 구하면 휴먼의 너프를 하면 무엇을 해야 할까 하면은 이제 나오는 이제 몇 가지 3대장들이 있어요. 아케인 타워, 나이트, 뭐 militia 혹은 뭐 defend 이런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나이트 부분이 아무래도 지금 휴원전에 있어서 후반에 언데드가 쓸 수 있는 빌드가 확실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나이트가 핀덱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Thundering Blade를 너프를 했는데 이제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건 지난 패치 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난 패치는 유지된 상황에서 추가가 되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lumber mill이 필요하지 않습니다인데 이건 이제 본진 나이트 할 때나 효과가 있는 거고, 사실 본진을 하던 멀티를 하던 lumber mill은 당연히 휴먼이 짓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아무 의미가 없는 패치입니다. 야, 나이트 대신 요거 해줄게 라는 건데 아무 의미가 없는 패치고요. 그러니까 버프도 아니, 버프인데 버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보여주기식 패치고, 이제 Thundering Blade가 업그레이드 가격을 또 늘렸어요. 175. 이제 휴먼이 캐슬을 갈 때 자원을 조금 버프를 해주잖아요. 다른 종족에 비해서 자원 적게 들게 해주고, 그 lumber mill 목지역도 2, 3tier에서 하던 걸 1, 2tier로 내려주고, 뭐 이런, 그리고 팜도 인구수도 기본적으로 올라갈 때마다 2씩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대신 가격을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나이트는 사실상 언데전에만 쓰이기 때문에 언데전의 적용 너프예요. 휴원전 밸런스를 이제 언데드가 좀 괜찮게 만들어 보겠다라는 거고요. 저희 말이 많았던 이 polymorph, 사실 Hex Bolt와 비슷하다는 게 말이 안 됐거든요.
대신 지속시간을 좀 줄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 지속시간이 1초건 0.5초건 순간적으로 hex, 영웅이 뭐 아이템을 쓰려고 하던 뭘 할던 그 상태 불가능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뭐 3초나 1.5초나 저는 상관없이 좀 안 그래도 소서리스도 버릴 게 없는 OP magical이라고 하잖아요. 밴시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스킬은 좀 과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1.5초가 아니고 아예 삭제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이제 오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롤 헤드헌터의 기본 데미지를 22에서 21로 낮추는 데미지를 줄이는 패치가 됐는데, 뭐 5원전과 5휴전을 예로 들어서 패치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트롤 헤드헌터가 주로 쓰이는 게 오크 대 휴먼, 오크 대 언데드이기 때문에 뭐 동족전에서도 지금 파시어 헤드헌터 빌드가 나오지만 예외로 할게요. 동족전이니까. 자, 그랬을 때 자, 이거는 너프가 들어가는 게 맞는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할 거면 오크의 호를 다시 인구수 1을 뺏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1로 인해서 이 트롤 헤드헌터의 빌드도 또 가능해지고, 그래서 헤드헌터, 그냥 처음부터 헤드헌터 빌드로 타는 게 너무 사기라고 느껴지면은 저는 헤드헌터의 스펙은 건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휴먼에서도 숫자 많이 뽑아야 6개인 거고요. 언데전도 요즘은 헤드헌터가 메인 메타가 아니기 때문에 헤드헌터의 데미지, 스펙을 건들기보다는 좀 빌드적으로 수정이 일어나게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지금 오크가 인구수 1로 인해서 또 이득을 보는 부분이 많은 만큼 사실 그쪽을 건드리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헤드헌터 쪽을 데미지를 낮춥니다. 그리고 요즘 magical들, undead magical 상향을 굉장히 많이 해줬잖아요. 마찬가지로 닥터도 버프를 좀 해줍니다. 힐링 와드의 mana cost를 200에서 150으로 깎아줍니다. 이것도 옛날에 250이었던 것 같은데 220인가 굉장히 mana가 많이 들었는데 계속 버프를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은 태생적인 한계거든요. 오크는 3tier를 잘 가지 않는 종족이고 3tier 갔을 때 닥터 마법까지 해서 쓸 정도면은 게임 시간이 30분이 넘어가고, 아니면 애초에 magical 오크를 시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힐링 와드의 이 버프는 분명히 좋은 버프, 좋은 거지만 쓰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타우렌인데요. 타우렌 블리자드가 결국 2tier에서 해주고 싶나 봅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아주 예전에 이제 4tier, 각 종족별로 4tier 유닛들이 좀 존재한다. 그러니까 4tier 유닛이 뭐냐면은 3tier가 완성된 이후에 건물을 짓고 그 다음에 뽑을 수 있는 유닛들, 이제 뭐 키메라, 옛날에 타우렌이죠. 타우렌도 3tier 이후에 토템을 지었으니까요. 타우렌, 키메라, 그리고 이제 프로스트웜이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키메라랑 프로스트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제 그 쉐이드 건물, Sacrificial Pit도 지어야 되고 윈드도 지어야 됐지만 지금은 그 조건을 좀 완화해 줬죠. 마찬가지로 타우렌도 워커를 토템으로 옮기면서 이제 2tier의 토템을 지을 수 있게 해주면서 약간의 그 점점점 뽑을 수 있게끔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타우렌과. 이번에 2tier로 내려가면서 아예 오크는 3tier 유닛이 없어지게 돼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타우렌을 이제 넣는데 당연히 많이 줬던 스펙적인 부분을 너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타우렌 빌드 타이밍을 다시 롤백을 시킵니다. 예전에 44초에서 39초로 한번 5초씩이나 줄여줬었는데 그걸 다시 뺏어가요. 2tier에 뽑기 때문에 이것까지 주면 너무 강해진다는 판단이고, 이제 Pulverize도 기본 Pulverize, 원래는 이제 Pulverize를 달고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타우렌 강화의 일환으로 이것도 줬었죠. 근데 이 부분도 타우렌 그 Pulverize도 기본을 뺏지는 않고요. 이거는 데미지만 좀 낮춥니다. 저는 2tier 타우렌 할 거면 최소한 이것도 좀 뺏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약하다고 생각을 한 것인지 일단 이건 냅둡니다. 이 타우렌적인 방향이 사실 이번 패치의 가장 큰 핵심인 것 같아요. Polymorph도 약간 과하긴 하지만 이거는 3tier를 가야 되고 그 조건이 많이 붙거든요. 지금 오크의 타우렌이 어떻게 되느냐가 일단 첫 번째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 패치의 방향성은 결국 타우렌이 될 것 같아요. 이 패치의 주인공은. 자, 다음으로 나이트 엘프입니다. 이제 Searing Arrow에 대해서 지난 패치 때 mana를 8에서 5로 줄여줬죠. 저는 그때 이제 이게 큰 의미가 있을까, 나나전에서만 좀 되지 않을까 했는데 Searing Arrow를 10, 24, 40에서 이렇게 뒤로 걸로 바꾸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 24, 48. 이제 5레벨 프문을 제가 봤었는데 데미지가 한 33 정도 돼요. 평균 데미지가 한 33 정도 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20%를 받으면 데미지가 40이 되고, 그 스르샷 2스킬 찍으면요, 거기다가 이제 Searing을 찍으면 88, 뭐 클러 한 두 개 끼면은 뭐 대충 5레벨 때는 이제 평타가 100 데미지가 됩니다. 네, 뭐 저야 유튜브 찍을 각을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100 데미지 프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는데, 이게 나나전을 떠나서 다른 종족전에 나와야 의미가 있는 버프인데, 과연 나나전을 푸문헌트의 밭으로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이제 Starfall도 데미지를 좀 변화를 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30 곱하기 60, 45 곱하기 50이 아니고 이게 웨이브당이기 때문에 웨이브가 1.5초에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뭐 총 데미지로 보면은 당연히 이쪽이 더 센 거 같았는데 비슷한가? 제가 계산 안 해봐가지고 이쪽이 아마 조금 더 세긴 할 거예요. 근데 보통 이런 channeling skill은 보통 캔슬기가 다 있으니까 이렇게 데미지를 올려주면서 Starfall을 좀 더 강화시켜 준 거죠. 맥댐으로 보면은 뭐 너프겠지만 당연히 맥댐을 다 때릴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건 버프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키퍼의 Treant를 mana를 85로 해줍니다.
이것도 약간 나엘 유저로서 요즘 키퍼가 힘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키퍼에게 힘을 주는 패치는 맞는데 이거 좀 너무 세지 않나? 사실 125에서 100 됐을 때도 굉장히 세고 컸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100에다가 지능 올려주고 약간의 다른 버프들이 있었기 때문에 키퍼가 좀 더 있었는데 그런 스탯적인 건 다 뺏어 갔거든요 지금. 자, 근데 뭐 그렇다 치더라도 포스 오브 네이처 트렌트를 mana를 한 번 더 상향을 해준다. 거의 미러 이미지를 이제 120에서 계속 mana 180 뭐 이런 식으로 줄여준 것처럼 많이 좀 줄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패치로 인해서 entangle이 세기 때문에 키퍼가 옛날에 신이 됐던 건데 이걸로는 키퍼가 신까지는 아니지만 반신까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나이트엘프 유저이기 때문에 나이트엘프는 좀 더 조심스럽거든요. 아, 이거 별거 아니에요 했다가 또 OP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약간 고려 대상입니다. 타우렌과 키퍼의 이거는 좀 고려 대상이에요. 타우렌은 이번에 그래도 조절을 좀 해가지고 좀 봐야 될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셀지 안 셀지, 만약에 너무 세면 얘는 이거는 이제 삭제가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세면 아마 다시 3tier로 가겠죠. 얘도 이제 약간 그 PTR에서 조정을 좀 하지 않을까. 85긴 한데 90에서 95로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문엘 나이트엘프의 패치, 지난 패치 나이트엘프가 이제 좀 나락으로 갔던 그 핵심 패치 문엘 너프가 돌아왔습니다만 완벽하게 돌아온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1.5였는데 예전에 1.45로 그래도 많이 돌려줬고요. 대신 웰스프링 너프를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요 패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생각을 했던 방안이었는데 이제 제가 그 서제스톤 노트를 저도 쓰고 있었거든요. 대충 의견을, 선수들 의견을 좀 받아가지고 쓰고 있었는데 이제 그 내용 중에 있었는데 비슷하게 이런 방안으로 또 진행이 됩니다. 자, 마나 보너스가 이제 125에서 100으로 줄죠. 그러니까 이게 웰스프링 업그레이드가 너프가 됩니다. 대신 기본 재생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운틴 자이언트가 롤백이 돼요. 제가 이거 해도 1년 안에 다시 돌아갈 것이다 했는데 1년도 아니고 일주일 만에 돌아가네요. 아무래도 마운틴 자이언트 하면은 이게 2대2에서도 굉장히 크게 문제가 생길 거기 때문에 바로 돌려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나이트엘프가 좀 어떻게 버프는 됐습니다. 문엘이 약간 조정이지만 그래도 이게 무조건 상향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이게 써야 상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향 되지 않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밤에 mana가 차는 양이 300이 넘어요. 그래가지고 안 쓰면 오버기 때문에 이걸 잘 쓰면 쓸수록 잘 상향이 체감이 되는 패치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사용을 하기에 따라서 정말 좋은 그 방향으로 쓸 수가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너무 안 싸우고 문해를 아예 사용을 안 한다, 그런 이제 유저 분들에게는 아무런 영향이 없는 패치입니다. 이게 단순하게 스탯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나이트엘프 분들은 문해를 팍팍 쓰셔야 이게 체감이 될 겁니다. 그래서 너프가 아니에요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버프가 아니에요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이걸 버프를 체감하시려면 막막 써야 되니까 이제 하시는 분들은 계속 싸우시면서 이 버프되는 체감을 좀 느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느껴지는 패치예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확연히 느껴지는 패치죠. 이거는 저도 지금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 그런 패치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이 좋아질지 모르겠어요. 좋아지는데. 자, 다음으로 언데드인데요. 언데드가 또 뭔가 많이 바뀌었죠. 자, 네루비안 타워의 데미지 타입이 노멀에서 piercing으로 바뀝니다. 저는 이거는 매직으로 바꾸는 게 이제 유럽에서 나온 얘기고, 저도 이 변경을 할 건 매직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매직으로 바꾸게 되면은, 그러니까 매직으로 왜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결국은 언휴전 맥락에서 언데드를 좀 도와주는 패치의 방향성으로 매직으로 좀 바꾸는 게 어떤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단순하게 매직으로 바꾸게 되면은 데미지가 footman과 워터에게 200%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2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건 말이 안 돼서 데미지를 이제 약간만 버프하는 식으로 해서 지금이 9에서 10인가 그럴 거거든요. 6에서 7 정도로 하면은 초반에 footman 쪽을 이제 도와주고, footman하고 워터에게 캔슬되는 걸 좀 도와주고, 왜 노바도 또 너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면은 좀 그런 걸 좀 도와주고, 후반에 윈드라이더에게도 현재 데미지는 유지하고 나이트엘프 곰에게도 좀 데미지가 이제 들어가게끔 조절하는 게 어떨까 했는데 piercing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footman이나 이런 거는 영향이 없고요. 어디가 영향이 있냐면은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나 헌트리스 올인을 막기에는 piercing이 훨씬 좋겠죠, 당연히. 그리고 대신 아처 이게 그 타워러시, 언데드 대 나엘전에서 타워러시 할 때는 아처가 메인이다 보니까 노멀이 훨씬 좋습니다. piercing은 또 아처에게 있는 엘룬의 축복 때문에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서 나이트엘프가 타워러시 막는 데는 기분이 좋아지는 패치고요. 투어헌트를 할 때는 기분이 나빠지는 패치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크 입장에서 보면은 윈드라이더 쓸 때 네르비안 타워가 더 세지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아프게 들어옵니다. 아머 타입 때문에. 그래서 데미지 타입과 데미지 변경을 하는 게 좀 더 맞지 않았을까. 단순하게 타입만 변경하게 되면은 너무 말도 안 되는 footman과 워터가 느끼는 데미지가 20씩 박히는 거여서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조절을 해서 데미지를 낮추고 매직으로 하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일단 piercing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휴먼전에는 제가 데미지 계산하는 그 표를 봤는데 크게 영향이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노바가 이제 468 지속시간이죠. 노바 썼을 때 슬로우 지속시간이 이제 이게 쿨이 8초거든요. 노바가 3스킬 찍었을 때 8초 쿨에 8초 지속시간이었는데 이제는 4, 5, 6으로 바뀌어서 이제는 무한 CC기는 좀 풀어줬습니다. 노바도 이제 뒷부분이 말이 많았던 거여서 데미지 쪽을 건든 건 아니고 지속시간을 좀 건드려줬어요. 자, 다음으로 크립트로드 Impale 마나 비용을 100에서 90으로 낮춰줍니다. 크립트로드가 요즘 안 나오다 보니까 크립트로드 써라 하는 패치고요. 크립트로드의 Impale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많이 쓸 때는 쇼크 스톰프라고 불릴 정도로 데미지도 준수하고 스턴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90으로 되면은 스킬 자체의 스펙과 마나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스킬이 되긴 해요. 자, 다음으로 이제 D&D 리치의 궁극기입니다. 마나 비용을 250에서 200으로 많이 줄여주죠. 근데 250이 워낙 많이 들었기 때문에 좀 이거는 뭐 다른 광역기들 버프를 생각해보면은 진작에 해줬어야 되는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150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광역기는 175나. 자, 구울 Frenzy가 이제 35%에서 30%로 지난 패치 때 너프가 됐는데 25%로 까는 게 아니고 30에서 유지를 한 채 리서치 타임 업그레이드 시간을 15초 늘리면서 언데드 타이밍을 15초 늦춥니다. 이것도 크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결국은 언데드가 타이밍 러쉬로 잡을 때는 도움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15초가 느려지는 거거든요. 나이트엘프 입장에서도 좋고 뭐 휴먼 입장에서도 구울 Frenzy 러쉬가 타이밍이 늦어지는 거고, 오크 입장에서도 이제 구울 Frenzy로 들어오는 것 때문에 이번에 언데드의 핵심 결국 구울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구울을 이제 너프를 좀 중점적으로 했어요. 나머지는 사실 크게 그 밸런스에 와닿는 그런 부분은 없거든요. 뭐 이것도 제가 매직으로 바꿨을 때가 좀 효과가 있을 것 같고, piercing으로 하는 거는 뭐 딱히 크게 와닿진 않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Impale은 뭐 마나가 좋아졌지만 Impale을 지금 크립트로드를 굳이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그 메타와는 맞지 않고요. 이것도 6레벨짜리니까 필요가 없고. 자, 다음으로는 웹 업그레이드의 비용 감소인데요. 이건 진작에 해줬어야 된다고 봅니다. Ensnare랑 비교하면 너무 명확하죠. 약간 사거리도 좀 애매하고 핀드가 <laughs> 느리게 가가지고 쓰는 것도 있고 비용도 너무 비싸거든요. 저는 75, 75까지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업그레이드 시간도 좀 줄여도 되고 이런 것도 생각을 해도 된다고 하는데, 왜냐면 Ensnare랑 너무 비교가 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웹 업그레이드는 좀 버프가 돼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Boneyard 타워레는 업그레이드 해줬는데 푸엄 안 건들 수 없잖아요. 지난 패치 때 Frostwyrm 업그레이드 쪽이었나요? 뭔가 버프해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PTR 1차 때 이번에 Boneyard 비용도 버프해줍니다. 푸엄 좀 써봐 라는 건데, 푸엄은 뭔가 좀 건드려야 돼요. 쓰게 하려면 이제 인구수를 건드리기에 너무 또 파워가 높고 데미지가 가장 센 유닛이거든요, 워크래프트에서. 그래서 뭐 사거리가 짧으니까 사거리를 조금 버프 시켜준다든지, 혹은 뭐 가격을 조금 더 낮춰준다든지, 아니면 지금 지속시간, 그 칠링 지속시간을 지금 3초인가 4초까지 줄여놨는데 5초라든지 조금이라도 늘려준다든지 이런 걸 하면은 쓸 수가 있는데, 우주 쓰레기라고 불렸을 때 근데 이제 또 중국 언데드들이 이걸 활용법을 찾아서 OP스럽게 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프가 된 거라서 아마 이건 건들기가 좀 조심스러울 거예요. 프로스트웜의 스펙을 건들기보다는 뽑을 수 있는 환경을 좀 조성해주는 그런 패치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레딧이나 이런 거 봤을 때 말이 좀 많았거든요, 이 아이템. 그래서 이거를 약간 너프한다고 내놓은 것 같아요. 가격을 200에서 150으로 하고 개수를 3에서 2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대충 생각을 해보면 66원에서 75원 주고 써라인데 3개까지 쓸까요? 2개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저는 이걸 50원 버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중요한 한두 번을 푸는 게 중요한 거지 뭐 3번까지 쓸 상황이 나오는 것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언데드 입장에서 150원 완전 이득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제 Curse 지속 시간이 너프가 됩니다. Curse 워낙 좋은 스킬이다 하니까 120초에 60초, 영웅이 60초였나봐요. 저도 이걸 자세하게 조사를 안 해봤는데 120초에 60초였던 거를 유닛에게 60초, 영웅에게 30초 한 것 같은데, 영웅 30초도 좀 긴 것 같긴 합니다. 좀 많이 길어요, Curse. 영웅에 거는 스킬들은, 유닛 스킬들은 대부분 저는 그래도 10초 정도로 끊었으면 좋겠거든요. 30초는 좀 긴 것 같습니다. 어떤 스킬이던 간에 제가 알기로는 Faerie Fire도 꽤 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Slow, Faerie Fire, Curse 이런 것들. 이런 디버프 쪽은 유닛은 뭐 길 어느 정도는 이제 60초 정도 냅둬도 영웅 그래도 한 10초, 15초 정도로 끊어주는 게 다 맞지 않나 생각하는데 지금 보니까 길긴 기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이 남았습니다. 중립지역 중립인데요. 나가시 위치의 마나 쉴드의 활용, 키 켰다 껐다 하는 코스트 비용을 25에서 10으로 또 버프를 해줍니다.
이게 mana당 데미지 막아주는 비율도 굉장히 buff를 해준 걸로 알고 있는데, mana shield가 워낙 안 쓰이는 스킬이다 보니까, 왜냐면은 앞에 두 스킬이 너무 좋으니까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도 긴급할 때 써라, 한 번씩 뭐 4레벨이나 뭐 이렇게 긴급할 때 써봐라로 buff를 해줍니다. 자, 파이어로드의 소울번인데요. 데미지 감소율을 50%에서 75%로 바꾸고요. 영웅에게 지속시간을 789에서 8910으로 바꾸거든요. 자, 소울번을 쓰면은 이제 영웅에게 썼을 때 데미지가 완벽하게 데미지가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죠. 75%면 영웅 데미지 뭐 블레이드 마스터 40 데미지라고 할 때 30을 깎아버리거든요. 그럼 풀마가 아무리 때려봐야 데미지가 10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데, 문제는 이게 소울번이 뜰 때쯤이면 보통 다 dispel에 있기 때문에 이걸 쓰는 타이밍은 언제냐, 이게 유통기한이 있는 build죠. magical이 나오기 전까지 써야 돼요. 그러니까 선영웅 파이어로드로 소울번으로 이득을 보는 그림을 보거나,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휴먼의 파이어로드 타워러시 소울번 찍고, 그건 좀 셀 것 같기도 합니다. 소울번 타워러시, 뭐 소울번 타워러시라든지, 뭐 나이트엘프가 선영웅 파이어로드 쓸 때 초반에 소울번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오크 5호전에서 파이어로드가 나오긴 하는데 세컨 파이어로드가 lava spawn을 포기하고 찍어야 되는 만큼 이건 리스크가 있을 것 같고, 0, 1, 1레벨 8초는 꽤 길거든요. dispel이 없을 때 8초 정말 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초반 한정 triple S 등급 스킬이지 않을까. unique skill이죠, 사실상. 뭐 등급을 평가하기 어려운 그런 스킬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후반으로 가면 이제 D급 스킬이 되는 거죠. F급 스킬이 되고. 초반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파이어로드의 값어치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앵크고요. 여기는 뭐 이제 그 사냥 몹들에 대한 변경 사항인데 이거는 뭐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아서 넘길게요. 뭐 Infernal Machine, movement 뭐 움직이고 저거너, 이거 제 랜덤 영웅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불지옥 자동차 있거든요. 10레벨짜리 있고 6레벨짜리 있고 이거 3레벨짜리인가 있는데 10레벨짜리는 그 인페스톤 떨구는, 근데 이속이 엄청 느려요. 이런 거 buff해주는 거여서 사실 ladder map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여서 이건 좀 넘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템 부분만 보고 넘어갈게요. 자, Reincarnation 앵크가 부활 시간이 7초 걸렸는데 5초로 걸립니다. 그러니까 타우렌의 부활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5초거든요. 그거 시간 맞춰주면서 이 아이템에 대한 값어치를 좀 더 올리겠다는 거예요. 7초라는 시간이 싸우고 있을 때 굉장히 길기 때문에 빨리 부활해서 합류하세요 라는 거여서 아이템적인 buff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선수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하도 말 많은 아이템이죠. 지금 아이템이 안 그래도 3개밖에 안 나오는데 3개 중에서 맨날 꼴등이다, 너무 쓰레기다, 아무도 안 쓴다 하는 그 아이템 Haste Glove가 공격 속도가 15%에서 20%로 증가를 해요.
자, 이러면은 한 개씩 낄 때 굉장히 효율이 좋아지겠죠. 애초에 글러브, 이 haste glove는 두 개, 세 개 겹쳐 끼는 게 안 좋다고 옛날부터 말이 나왔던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제 성검, 리치, 불마, 데몬, 뭐 나가시, 푸문도 굉장히 효과를 받겠고요. 그리고 공속 빨라지는 게 좋은 영웅들, 데미지 한 방 한 방이 세는 그런 영웅들에게 이거 하나 끼워주는 값어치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것도 이제 계산해가지고 하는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잘 모릅니다, 그런 거는. 그래서 제가 이게 뭐 수치적으로 얼마나 많은 뭐 향상을 이뤄낼 것 같습니다 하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일단 15%에서 20%가 됐으니까 딱 봐도 좋아 보이잖아요. 아, 좋은 겁니다. 이러면은 딴 아이템과 비교했을 때 좀 데미지 센 애들은 들만한데 생각이 들겠죠. 그리고 공템이 나왔을 때 이제 두 개를 같이 모으는 커플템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PTR 1.36.2 PTR 두 번째 패치 노트 여기까지 읽어봤고요. 지난 패치 노트 때 좀 얼탱이가 없었다라는 말을 제가 몇 번씩 했었는데 이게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 이번엔 그래도 최근 메타를 반영한 그런 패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좀 바뀌었죠. 타우렌은 뭔가 스펙을 건드려야 된다. 2tier 낼 거면 건드렸고요. polymorph 너무 과한 것 같다. 그래서 일단 조정은 좀 했습니다. 아예 삭제는 안 했고. 그리고 나이트엘프가 자, 쓸모있는 버프가 없다. 이거 없어질 거다 했는데 이거 없어졌고, 자, 쓸모있는 유의미한 버프가 일단 생겼습니다. 아, 좀 푸문은 잘 모르겠어요. 푸문을 이게 자꾸 건드는 게 맞나 싶은데 일단 푸문을 계속해서 좀 건드려줬고, 그리고 언데드에 대해서도 뭐 별로 딱히 바뀐 게 없었는데 본격적으로 좀 건드렸습니다. 뭔가 많은데 항상 그랬지만 언데드는 좀 격가지를 많이 건들거든요. 그래서 맨날 아, ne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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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다 하는데 이 핵심을 건들지 않았었는데 지금 말이 있던 핵심 부분을 좀 건드렸어요. 노바와 구울 프렌즈는 2단 너프가 들어갔죠. 노바와 프렌즈가 너프 됐기 때문에 언데드의 이 파워에 대해서는 확실히 너프가 들어갈 것 같고, 이제 변수라고 하면은 이 아이템의 존재 유무, 이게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이 네루비안 타워가 이거 바뀌는 거는 전 바꾸는 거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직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냥 아무런 그게 없거든요. 사실 이거 바꾸면은 진짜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거는 오크전 상향이에요. 그 와이번 올 때, 윈드라이더 올 때 막는 거 상향이고요. 굳이 그걸 지을 필요가 없어요. 그 piercing 타워 뭐죠? 스플릿 타워. 그냥 네루비안 타워만 4개 지으면 됩니다. piercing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슝슝슝슝 날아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다 윈드라이더를 잡아줄 수가 있어서 이 piercing 바꾸는 건 완벽하게 윈드라이더를 위한 겨냥한 버프라고 보시면 돼요. 너프가 아니고 버프입니다. 그리고 타워로, 나엘전 타워러쉬는 너프인데 요즘은 타워러쉬를 대회에서 본지도 꽤 됐죠. 그래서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거는 휴먼전을 좀 언데드 초반을 버티기 위해서 이런 걸 해주나 했는데 언휴전에서 건드는 거는 이제 나이트를 좀 건드려주고, 그리고 네루비안 타워는 뭐 의미가 없고 구를 좀 건드렸다. 뭐 이 정도만 영향이 갈 것 같고요. 커스는 뭐 보통 60초면은 싸움 하고 뭐 끝나고 또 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의미가 없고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올라온 PTR 2차 노트를 읽어봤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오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 금요일이나 목요일쯤에 제가 3차 노트 영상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고 그 다음 주에 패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전 다음 패치 노트 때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